배진 씨가 지각하셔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우리 가방 줄 세워놓은 것 같네.
<laughs> 기다리고 있어요.
내가 뭐 들고 왔어?
<laughs> 아, 뭔데? 내가? <laughs> 세상. 아, 다 준비했네, 우리 거.
저요?
우와.
<laughs> 뭔데 그 구같아.
호응 좀 해줄래, 얘들아.
너무 웃겨.
<laughs> 가자.
근데 저 구름에 다 가린 거 봐.
너무 속상해. 왜 우리 놀러 갈 때 날씨 이러는 거야?
언니가 몰고 왔. 아니 너무 무섭다.
웃긴다. <laughs> 왜 무서운데?
아, 짧네. 오!
<laughs> 아, 벨트 안 풀었네.
벨트 안 풀었네. 뺐어, 뺐어. 왜?
됐다, 됐다.
벨트 안 풀었어. 성공한 거임.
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나.
뒤늦게.
약간 잘 나오는데? 원래 어두운데 조명 있는 곳에서 셀카 잘 나와.
우리 둘이 여행 가는 것 같은데?
아니 뒤에서 갑자기 쓱 나오면 웃길 것 같아.
뒤에.
이렇게 쓱.
<laughs> 귀신 아니야?
저 옷을 정리해줘야 될 것 같은데.
넣어야 되지. 이렇게 하는 건가? 이거면 되나? 오, 딸리네. 이거 하나 되나?
하나.
그거 하자, 하나만.
아야.
어예.
어여여여여여. 어여여여.
<laughs> 양파?
귀여워.
양파도 먹을 거야? 다사, 다사.
비빔면.
뭐? 아, 비빔면, 비빔면.
비빔면. 아, 아니면 내일 먹을 해장라면.
아, 해산물. 다사, 다사.
큰 걸로, 큰 걸로.
사사, 너. 다사, 다사, 다사.
여기 봐봐.
아니, 얘들아.
이거.
얘들아.
아니, 이런 그런 거 나 짜는 건다.
얘들아. 얘들아. 얘들아.
여기도 이래요.
어?
아, 다이들.
아.
숯불 아니고 다이. 그게 더 편하지 않겠나?
아, 그렇지.
너무 좋아. 야, 너무 좋은데?
세상에 세상에.
우와, 2층.
이따가 자이글이랑 이불 같은 거 추가로 더
야, 2층에서 봐요. 야, 이 침대에서 3명 잘 수 있겠네?
아, 그러니까 이불을 추가로 하나 더 줄 거야. 우리 세 명이니까.
잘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래도. 아.
아, 얘부터 구울 걸.
그니까, 삼겹살이랑 같이 해야 된다니까?
그러니까 그 기름에 구워야 된다니까.
삼겹살도 올려, 그러면 지금.
여기 주변에 하면 중간으로.
가에 하나 올리면 되지. 삼겹살 한 팩을 더 샀어야 됐나?
아니다 아니다. 먹다 보면 그 술배 남겨놔야지.
다 먹을 수 있겠지? 아! 맛있겠다. 빨리 먹자, 얘들아. 잘 먹겠습니다. 내가 맛있게 해줄게. 기가 막히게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아주 눈이 막혀요. 나 진짜 아줌마 같다, 맞지?
네 얼굴만 안 보면 목소리만 들으면 아줌마야.
아, 얼굴은 아니야? 얼굴은 괜찮아?
얼굴은 아직.
아재라고?
아, 그렇다 치자.
아재?
색깔이 좀.
괜찮지. <laughs> 우리를 찍는 유 하트 하트 하트. 저거 뭐지? 저 덩어리.
오, 잘 자르는데 3등분?
오, 잘 자르는데? 맛있겠다.
천천히 갈까?
아니, 아니, 괜찮아. 아, 또 터널이야?
시속 80km 구간입니다.